저기가 신인 아니야? <laughs> 아까 그 질문한 게 왜 없어졌어? 그거 올려놔. 어, 재밌죠? 음.
동학하고 서학하고 차이가 어떻게 됩니까?
어?
동학과 서학의 차이.
그러니까 내가 그 지금 이제 말씀 뭐가 그렇게 내가 저, 저, 저 <laughs> 신인님인지 진인님인지 신인님인지. <laughs> 음. 요한 일서, 어, 요한 일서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봐. 요한 일서 일 장, 요한 일서 일 장 팔 절을 찾아요. 요한 일서 일 장 팔 절 구 절 읽어봐요.
네, 맞습니다. 예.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자, 무슨 말이죠? 죄를 짓고 끝까지 숨기고 있으면 그 죄는 계속 성장해. 근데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그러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랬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죄를 지은 게 큰 문제가 아니야. 그 죄를 회개하고 자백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음이 편해져 버려. 그런 사람이 있죠? 어? 근데 그걸 몇십 년씩 살인을 숨기고 있으면 그 사람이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아. 이거 나오죠? 그러니까 죄를 짓는 거는 있을 수 있다. 인간이니까. 우리, 우리는 누구나 이렇게 죄를 지을 수 있어. 팔 절. 알겠죠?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자야. 누구나 다 죄인 맞나 안 맞나? 자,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는 자가 있으면 그건 스스로 속이고. 맞아 안 맞아? 네. 우리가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한 것이요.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이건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소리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죄를 안 짓는 자는 없다 소리야. 팔 절은. 구 절은 누구나 내 죄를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용서를 빌면은 당연히 용서해 준다. 이렇게 나오지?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 이 히브리, 이, 이 성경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요한, 요한 일